보시면 L이라고 써져 있는 곳과 R이라고 써져 있는 곳이 있는데, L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는 긴 나사를 끼웁니다. 그리고 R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는 너트를 끼웁니다. 네, 그 다음 보조 발판을 들어서 저렇게 맞게 끼운 다음에 긴 나사 부분을 먼저 끼워줍니다. 네, 그리고 반대로 반대편으로 가서 작은 나사 부분을 또 작은 너트 부분을 맞춰서 끼운 다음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여줍니다. 다 조여주면 보조발판이 다시 달리게 되는데요. 여기 이제 조여주는 과정에서 좀 인내심을 가지고 잘 돌려서 끝까지 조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다 됐고요. 그다음에 한번 시범적으로 보조발판을 내려보겠습니다. 네, 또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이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